칠십이 회차 시작하겠습니다. 그 punitive, punitive 하면은 punish 하면은 처벌하다니까 punitive 하면 처벌하는, 처벌하는 뭐 징벌적인, 징벌적인 punitive. Sanction, san, sanction, sanction 하면은 어, 제재, 제재, 제재하는 거. Punitive sanction 하면은 징벌적 제재 이런 거고, 어, puritanical, puritanical, puritanical 하면은 puritanical 이거는 pure 순수한, 그리고 어, 타이타닉 할 때 tanical, 아무튼 순수한 타이타닉 탄 청교도들이 어, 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청교도적인, 청교도적인, 아무튼 순수한 거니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청교도적인, 뭐 금욕적인. Puritanical, pure 순수한 타이타닉 타고 음, 미국으로 이주했던 사람들, 청교도, 청교도적인, 금욕적인. Purport, purport, purpose 하면은 pur, purpose 하면은 이거는 목적, 어떤 의도 이런 뜻이고, purport 하면은 여기서 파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Purpose 목적에 대해서 주장한다. 그래서 주장하다, 주장하다. 주장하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니까 의미하다. 어떤 목적에 대해서 목적을 누구에게 말하는 거니까 주장하다. 의도를 말하는 거니까 의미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Purpose, purport 비슷하게 파생됐다는 거. 어, stipulate, sti, stipule, stipulate, stipulate 하면은 뭐 규정하다, 규정하다, 명시하다. Stipulate 하면은 음, 이것도 스테이플러로 스테이플러로 찍어서 문서로 명시하는 거니까 규정하다, 명시하다. Stifle, 어, stifle 하면은 그것도 어, 중요시하다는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Stipulate 이것도 스테이플러로 찍는 거니까 규정하다, 명시하다. Streamline, stream, stream 흐름이고 line 하면은 어떤 라인의 흐름을 좋게 하다. Streamline 하면은 뭔가 어떤 라인의 stream 흐름, 흐름에 흐르는 라인을 좋게 하는 거니까 효율화시키다. 효율화하다. Streamline. 그리고 strenuous, strenuous 하면은 strenuous 하면은 strong 생각합니다. Strenuous, strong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격렬한, strong 강, 강한 사람들이 부딪히는 거니까 격렬한, strenuous 격렬한. 그리고 strident, strident, strident 하면은 시끄러운, 시끄러운, 떠들썩한, 그 strident. Street 거리를 생각하면 됩니다. Street 거리에는 사람들이 붐비니까 떠들썩하다. 그래서 strident 하면 떠들썩한, 시끄러운. 그리고 seagull, seagull 하면은 이거 갈매기, seagull 갈매기, 바다에 있는 뭔가 이거 새죠. 그래서 갈매기. 그리고 strife, strife, strife 하면은 분쟁, 어떤 갈등, 뭐죠? 무슨 파업하는 거, 어, 불화, 거, 불화, 분쟁, 뭐 갈등, strife. 그래서 음, 그래서 intertribal 하면은 intertribal 하면은 tribe가 민족, 종족이니까 tribe. 그리고 여기서 이게 알이 붙어서 형용사로 된 거, 민족의 종족인데 inter는 상호 뭐 이런 거니까 아무튼 종족 간의, 종족 간의 이런 뜻이고, intertribal strife 하면은 종족 간의 갈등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stringent, stringent, stringent 하면은 뭔가 엄격한 거, 엄격, stringent, strict 생각하면 됩니다. strict, strict한 agent, strict한 agent 대행사. 그러니까는 어떤 뭐 광고 기획사, 뭐 음악 기획사가 굉장히 strict, 엄격한 거죠. 그래서 엄격한 광고 기획사다. 그래서 엄격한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stringent. 그리고 customs, customs 하면은 이게 custom이 뭐 관습 뭐 이런 뜻도 있지만 customs 하면 세관 뜻이 있습니다. customs 세관, 어, 관세 이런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customs. 그래서 어, customs clearance, customs clearance, clearance 하면은 뭔가 어, 세관을 깨끗하게 통과해야 한다. 그래서 세관을 깨끗하게 통과해야 한다. 이게 통관 절차. 통관 절차. 그래서 customs clearance 알아두시면 됩니다. Stubborn, stubborn 하면은 이것도 완고한, stubborn 완고한. 이거 stew, stew만 스튜만 계속 고집하는, 고집스럽게 입네 이렇게 알아두십니다. Stubborn, stew 뭔가 정장 수트, 수트만 계속 고집스럽게 입으니까, 아니면은 stubborn, stubborn 이게 stubborn 발음은 stubborn인데 스타벅스만 계속 고집해서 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커피, 커피 먹을 때 스타벅스만 고집스럽게 가니까 stubborn 하면은 스타벅스만 가니까 완고한, 고집스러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Beyond all reason, beyond all reason, beyond all reason 하면은 막무가내의, beyond all reason 이유는 저편에 팽개쳐 버리니까, 그러니까 beyond 저편에 모든 이유를 다 저쪽 편에 다 던져버리는 거니까 막무가내의. 그리고 음, unattended, Unattended 하면, attended 하면은 뭔가 참석하는 거고 출석하는 건데 출석을 안 하는 거니까 학교에 참석하지 않고 방치돼 있는 아이들은 뭔가 방치된 거죠. 그래서 방치된, 돌보지 않는 이런 뜻. Unattended 하면은 학교에 출석 안 하는 거면은 뭔가 방임된 거니까 방치된. 그리고 uncanny, uncanny, uncanny 하면은 이상한, 신기한. Uncanny, 금을, 금이 앞에 있는데, 금 광산이 앞에 있는데 아무것도 안 캐니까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uncanny, 금 안 캐니, 음, 왜 신기하게 안 캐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Uncanny, uncharted, uncharted 하면은 음, 뭔가 차트에 없는 거죠. 차트에 없는 것이니까, 차트에 없는 거니까 미지의, 미지의 새로운. 분명히 뭔가 다 차트에 기록이 돼 있는데 하나도 기록이 안 돼 있는 거니까 미지의. 여기서 chart 하면은 뭐 도표라는 뜻도 있고 지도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명, 명사로 도표, 지도도 있고, 뭐뭐를 동사라고 계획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계획하다. Chart 하면은 아무튼 uncharted 하면 미지의, undo, undo 하면은 뭐 이게 D U E 이거 이게 뭐니까 어 뭐 그렇게 외우지 말고 undue 하면은 과도한, 지나친, 안 돼 하면서 뭔가 과도한 건 안 돼, undue, undue, undue. 아무튼 뭔가 과도한 건 안 돼 이렇게 외치는 거죠. Undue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과도한 건 안 돼, undue. 그리고 음, superior, superior 하면은 이게 어, 라틴어 비교급 할 때 뭐 그런 그런 슈퍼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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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위 뭐 이런 거지만 여기서는 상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상사. 그리고 un unexpurgated, unex ex, expurgated 여기서 보면 expurgated, expurgate 하면은 어, 뭔가를 삭제하다. expurgate, ex 하면은 뭔가 바깥으로 아니면 뭔가 제거하는 거죠. 그래서 삭제하다. expurgate 하면 삭제하다. 뭐 뭔가를 어, 정화하다. 더러운 거를 삭제하면 정화가 되는 거니까 정화하다 이런 뜻인데 삭제가 안 된 거니까 이거는 unexpurgated 하면 무삭제의, 즉 원본 그대로의 어, 어, expurgate 하면은 이거 외울 때는 expurgate, expurgate, ex표한다고 외워두시면 됩니다. expurgate, ex표한다고 외워두시면 됩니다. 삭제하다, 뭐 정화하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음, 음, unilateral, unilateral, uni, uni 하나죠. unilateral. 그래서 한쪽, lateral 하면 뭔가 측면, 옆면이니까 한쪽 면만, 한쪽 측면만 강조한다. 그래서 일방적인 unilateral. 그리고 unflagging, unflagging. 이거 flag 하면은 뭔가 기를 세우다, 깃발을 세우다, 뭐 기를 뭐 깃발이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flagged 하면은 flagged 하면은 여기서 완 전혀 다른 뜻으로 flagged, flag 하면은 깃발이고 기를 세우다고, 여기서 이 ed가 붙어서 flagged 하면은 시들해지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시들해지다, 약해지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근데 unflagged 하면은 이게 시들해지지 않는 거니까 지칠 줄 모르는, 모르는. 뭔가 보면은 깃발이 flag고 깃발이 바람이 안 불면은 뭔가 약해지고 펄럭이는 게 시들해지죠. 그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시들해지는 거고, 그래서 unflagged 하면은 시들해지지 않는 거니까 지칠 줄 모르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어, perseverance, perse, perse, perseverance, perseverance, pers, per, Perseverance, perseverance 하면은 persevere 뭔가 이게 인내하다 뭐 이런 거니까 perseverance, perseverance 하면은 인내심, 인내심이라는 뜻이고, 이거 vain, 이거 허영, 헛된 뭐 이런 뜻이죠. 헛된 이런 뜻이고, valiant, valiant 하면은 용맹한, 용맹한, 대담한. 이거는 벨리 댄스를 칠 정도로 용맹하다. 남자가 벨리 댄스를 칠 정도로 용맹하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validate, validate, validate 하면은 어, 뭔가 어, 증명하다, 증, 증명하다, validate, 증명하다, 입증하다, 입증하다, 그리고 뭐 승인하다. 그래서 on, 여기서 on validate 하면은 이거는 어, invalidate, invalidate, invalidate 하면은 묘, 무효화하는 거죠. 무효화하다. 뭐 틀렸음을 입증하다. validate는 맞은 걸 입증하는 거고, invalidate 하면은 틀렸음을 입증하다. 음, 입증하다. 그리고 vapid, vapid 하면은 시시한, 뭐 지루한, 지루, 시시한 건 지루한 거니까 vapid 하면은 시시한, 지루한, 베프, best friend, 베프는 계속 있으니까 지루하죠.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variable, variable 하면은 variable 뭔가 vary 다양하게 하는 거죠. 이게 R입니다. 다양하게 하는 거니까 뭔가 변하기 쉬운, 변화무쌍한, 변하기 쉬운, 뭐 변덕스러운, 이것과 반대되는 의미로 vapid한 베프는 계속 계속 같이 있는 사람이니까 지루한 거고, variable 하면은 변하기 쉬운, 변덕스러운, 뭐 변동이 심한 이런 뜻이고, 그리고 variegated, variegated Variegated 하면은 얼룩, 얼룩, 얼룩덜룩한. Variegated 하면 얼룩덜룩한. 뭐 barrier 하면은 뭐 장벽 이런 뜻이죠. Barrier. 어, 장벽에 얼룩이 많은 것처럼 어, 뭔가 어, 게이트 문이죠. 문 문이고 barrier 어떤 barrier 장벽, 장벽에 얼룩덜룩한 얼룩이 많, 많은 것처럼 음, 뭔가 얼룩이 있다. 장벽에 얼룩이 묻어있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얼룩, 얼룩덜룩한 variegated. 그리고 veer, veer 하면은 방향을 바꾸다. 바꾸다. Veer 하면은 비를 피하려고 달려가다가 방향을 바꾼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비로, veer, 비를 피하려고 방향을 바꿔서 뛴다. 그리고 vehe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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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렬한, 격렬한, vehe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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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beer, 이거 vehement가 아니라 vehement입니다. Beer, 맥주 할 때 beer. 그러니까 맥주 먹고 격렬하게 다툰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Vehement, 맥주 먹고 격렬하게 다툰다. 그리고 어, venal, 비, 아, 이거 venal, venal 하면은 뇌물에 약한. Bribe 하면 뇌물이고 뇌물에 약한, 어, venal, 뇌물에 약한, 매수되기 쉬운. 마음이 물고기 비늘처럼 얇으니까 마음이 바늘, 비늘처럼 얇아서 쉽게 매수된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veracity, veracity 하면 진정성, veracity 하면 진정성. 뭐냐면은 어, 진실, veracity, 선생님이 벌하셨어, 벌하셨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벌하셨어, veracity, veracity. 그리고 voracious 하면은 이거 이거는 명사형으로 진정성이고 voracious, voracious 하면 진실한, 진정한, 정직한.
Veracious 하면은 아무튼 어, voracious, 진실성을 가지고 voracious, veracity 하면 진정성, veracious 어, 진정성을 가지고 voracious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정성, 진실한, 정직한. 그리고 verbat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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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batim 하면은 어, 말을 말 그대로의, 말 그대로, 말을 그대로 옮긴. 음, verbatim, verbatim, verbatim 하면 verb, verb 하면은 이게 말이란 뜻이고 말. 그리고 어, 컨베이어 벨트, verbatim 하면 베이어 벨트, 컨베이어 벨트에다가 말을 실어서 그대로 옮겼다. 말을 컨베이어 벨트로 옮긴다고 해서 말 그대로의 뭐 이렇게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옮긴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verbatim 컨베이어 벨트에다가 verb로 옮겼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